자, 27페이지 5번을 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이용해서 좀 쉽게 파악을 해볼게요. 자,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좌표평면을 만들고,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유리함수 그래프네요. 자, 점근선은 마이너스 1,0이 점근선의 교점이 되겠죠. 그래서 자, 마이너스 1일 때 이 그래프는 이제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요렇게 그려지겠죠. 요런 그래프가 되지만 어떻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만 살려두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그려져야 되겠죠. 자, 예, 다시 예쁘게 그려볼까요? 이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유리함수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자, 1까지도 한번 범위를 찾아볼게요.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x제곱 그래프예요. 그래서 자, 요렇게 그려지겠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1이 되겠지만 요렇게 이런 식으로 x제곱 그래프가 그려지고 1을 넣었을 때는 1이 나오겠지만 지금 1에 등호가 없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비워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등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색칠을 했어요. 이쪽은 색칠 안 했죠, 지금. 자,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그래프입니다. 아, x분의 1 그래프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x분의 1 그래프는 이제 요런 그래프가 되겠죠. 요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인데, 자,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니까 지금 여기서 어디만 살려두셔야 되겠습니까? 자, 1보다 큰 쪽만 1을 포함해서 요렇게 점근선 따라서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1번 1에서의 극한값을 구해라. 자, 1번 문제는 1에서의 극한값을 구해라. 그러면 지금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다 1로 가고 있어서 1. 2번은 자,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을 구해라. 얘는 좌극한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우극한은 1로 가죠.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3번 x가 무한으로 갈 때의 극한값. 그러면 x가 무한으로 간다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다가가는 y값은 0에 가까워진다. 자, 4번 음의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값. 자, 음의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값. 자, 얘는 요런 식으로, 자, 얘도 x축을 따라서 자, 0에 가까워지겠습니다. 자, 5번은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네요. 자, 6번을 볼게요. 이제 실전풀이로 간단하게 풀겠습니다. X가 0에서 극한값이 존재할 때, 그러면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그 값이 일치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범위가 0에서 갈리게 되죠. 그래서 주어진 x자리에 0을 대입했을 때 그 값이 서로 같다라고 하고 푸시면 됩니다. 자, 1은 바로 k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번이요. 자, 요 식은 지금 x분의 fx가 있죠. X분의 fx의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모 분자를 x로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x분의 fx가 될 거고 여기는 7x가 되겠고 여기는 x분의 2fx가 되겠죠. 자, 그런데 자, x분의 fx가 0에서의 극한값이 알파로 수렴을 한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자, 수렴을 하니까 자, limit를 이렇게 다 분배해서 계산하는 것이 가능하죠. 그래서 알파분의 자, 7x는 x에 0 집어넣으니까 알파가 되고 여기는 2알파가 되겠네요. 자, 요만큼이 알파가 되는 거죠. 요만큼이 알파가 되고 여기가 알파고 그래서 알파가 약분돼서 답이 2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8번을 볼게요. 자, 마이너스 1을 분모에 있는 x에 대입하면 0이 되겠죠. 그래서 분자에도 마이너스 1을 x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될 텐데 얘가 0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1로 표현할 수가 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요것만 우변으로 이항했습니다. 자, 그리고 식을 다시 정리해보자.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루트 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b 자리에 루트 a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자. 됐습니까? 자, 뭐 한 거죠? 자, 요 마이너스 b 자리에 요거 그대로 대입했을 뿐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는 유리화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자, x 플러스 1에 자, 여기는 루트 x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유리화하면, 자, 루트 제곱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뒤쪽도 제곱하면 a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어떻게 될까요? a 마이너스 a 없어지고, 자, 분자는 얼마가 됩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죠? 예, 이렇게 플러스로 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x 플러스 1하고 다 같이 약분이 돼서 없어지고 1이 되겠죠. 이 상황에서 x에 마이너스 1만 대입하면 분모는 루트, 자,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여기가 a 마이너스 1이 되니까 a 마이너스 1이 분모에 두 개가 되니까 이렇게 되고 분자는 1. 이 값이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니까 루트 a 마이너스 1이 1이 돼야 되겠죠. 그죠? 두 식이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a 값은 2가 된다.
자, a가 2가 되면, 자, 요로 올까요? 자, a에 2를 넣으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자, b 값은 1이 된다 라고 결론을 내주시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9번으로 갈게요. 자, 9번은 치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x와 부호가 반대인 것을 t로 잡으면, 자, x는 마이너스 t가 될 거고, x가 무한으로 간다면 t는 부호가 반대니까 x가 음의 무한으로 간다면, x가 음의 무한으로 간다면 t는 부호가 반대니까, 자, t값은 양의 무한으로 가겠죠. 그리고 x자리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t제곱 플러스 3이 되겠죠. 마이너스 t는 제곱해도 플러스 t제곱이랑 같으니까, 자, 이 상황에서 분모 분자를 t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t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고, 자, 루트 t로 나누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네요. 자, t제곱분의 3이 되고, t제곱분의 3은 무한분의 상수꼴이니까 0이 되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분의 1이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